가정의 달을 맞아 다양한 행사가 열린다는 보도 해드렸는데요. 그중 하나인 조선통신사선 뱃길 탐방 행사가 막을 올립니다. 5일부터 8일까지 열리는데 미리 그 현장을 가봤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민들에게 개방된 용호부두, 이제 용호별빛공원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이곳에 조선통신사선이 나타났습니다. 조선통신사선은 조선이 일본에 외교사절단을 보낼 때 이들을 태운 선박입니다. 선박의 길이만 34m에 달하고 너비는 9.3m, 돛대 높이는 22m나 됩니다. 지난 2018년 문화재청이 목조배를 그대로 재현한 겁니다. 조선통신사 축제가 3년 만에 남구에서 대면으로 개최됩니다. 올해 주제는 회복과 평화로 코로나19를 극복하고 평화의 바람을 맞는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용두산 공원과 중앙동 일대에서 대형 퍼레이드 중심으로 한 축제 행사를 진행하였는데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대규모의 행렬 진행이라든지 큰 규모 행사를 진행하기 어렵다라고 판단을 해서 소규모로 좀 진행할 수 있는 행사로 준비를 하다 배 선박이 배가 정박이 가능하고 그리고 공연을 할 수 있는 곳이 어디에 있을까 찾아본 결과 여기 남구 용호 별빛공원을 선정을 해서.
축제의 중심인 통신사 행렬과 통신사선 탐방도 용호 별빛공원에서 펼쳐집니다.
조선통신사선은 5일부터 8일까지 하루 3차례 매회 50여 명의 시민들을 태우고 5, 6도까지 탐방길에 나섭니다.
운항 시간은 1시간 반 정도로 기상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행렬 퍼레이드는 하루 마지막 운항인 오후 3시부터 시작됩니다. 이 밖에도 공원에서는 가정의 달을 맞아 한일 어린이 미술대회와 거리 공연 등이 펼쳐지고 다양한 체험 행사도 즐길 수 있습니다. 한편 조선통신사선 뱃길 탐방은 지난달 18일 선착순으로 사전 예약 신청을 받은 결과 수분 만에 600명이 마감됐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